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예수님의 말씀이 저에게는 이렇게 들려요. 우리가 안산에서 예수님을 제대로 찬양하지 아니하면 금산에서, 일산에서, 아산에서, 송도에서, 서울에서 사람들이 안산으로 와 소리를 지를 겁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예수님을 제대로 예배하지 않으면 일본에서, 중국에서, 네팔에서, 러시아에서, 미국에서, 아프리카에서 사람들이 대한민국으로 찾아와 소리를 지를 겁니다. 무슨 말이겠어요? 우리가 마땅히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않으면, 찬양의 소리를 내지 않으면, 기도의 소리를 내지 못하면, 복음 전파의 소리를 내지 못하면 다른 지역의 사람들이 대신 소리를 지를 겁니다. 다른 나라의 사람들이 대신 소리를 지를 겁니다. 심지어는 사람이 아니라 돌들이 대신 소리를 지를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돌들이 소리 지르기 전에, 돌들이 소리 지르기 전에 우리가 전심으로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소망합니다.